쭈꾸미 철이 돌아와서 쭈꾸미를 한번 사와봤습니다. 오, 여러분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? 오, 덕구 먹는 거 아니야? 어? 덕구 먹는 거 아니에요? 안 먹을 거예요? 안 먹을 거예요? 이게 뭐야? <laughs> 기어 나온다. 홍말아. 뭐야? 어, 이럴 거야? 이럴 거야? 으이? 물고 가? 유로야, 이거 어디 물고 가? 으이? 유로한테 가네, 이거 어떡해? 이거 유로한테 가네, 이거 유로한테 가네, 이거 봐. 유로야. <laughs> 마무리로 이제 쭈꾸미 먹을까? 어? 복만아, 왜 안 먹어? 복만이 맛 없어?
뭐해, 김복만? 복만이는 또 갖다 먹을 거지? 없네? 다 먹었어. 맛 없어? 입맛이 안 맞아? 먹지 마, 그럼. 왜 안 먹어, 복만? 별로야? 여기로 내려가, 이제. 내려가, 이제. 끝.